2010년, 2020년처럼 100배 가능성 없지 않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아껴서 미국 주식 테슬라 투자하는 짠짠짠 투자입니다. 피터 틸의 Zero to One에서 말했죠. 진정한 혁신은 0에서 1을 만드는 것, 즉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혁신의 중심에 테슬라가 있습니다. 테슬라의 미래는 단순히 10배의 성장이 아니라 100배의 잠재력을 가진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기술들이 테슬라를 이런 괴물로 만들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파헤쳐 봅시다. 테슬라가 2010년에 상장해서요, 2020년까지 10년 동안 도대체 몇 배가 올랐는지 아십니까? 120배가 올랐습니다. 2010년 1.13달러로 시작하여서요, 2020년 135.31달러, 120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럼 2020년 135달러부터 지금 2025년 한 6년간 지금 한 340달러 되죠? 그러면 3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2030년까지 몇 배가 더 오를까요? 그 전처럼 2010년, 2020년처럼 100배 가능성 없지 않지 않을까요? 가능성을 믿고 우리는 목표를 높게 설정해서 투자하면 되겠습니다. 100배가 안 되더라도 10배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테슬라의 100배의 잠재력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저는 에너지 혁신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메가팩과 솔라루프를 통해 재생 가능 에너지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Zero to One에서 피터 틸은 독점적 기술이 시장을 지배한다고 했는데요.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기술은 이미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은 매출의 20% 이상을 차지하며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죠? 두 번째로는 로보택시, 자율주행 기술의 선두주자 테슬라. FSD는 이미 도로 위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피터 틸이 말한 미래를 독점하는 기업의 조건, 바로 경쟁자가 따라올 수 없는 기술력인데요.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우버와 리프트를 넘어 완전히 새로운 모빌리티 시장을 창조할 겁니다. 상상해 보세요. 2030년엔 테슬라 로보택시가 도시 곳곳을 누비며 수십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하는 모습을요. 마지막으로 옵티머스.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은 단순한 로봇이 아닙니다. 공장, 가정, 심지어 우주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 범용 인공지능 로봇이죠.
Zero to one의 철학처럼 테슬라는 로봇 산업에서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2025년 내에 옵티머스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될 거라고 밝혔고, 이건 단순한 로봇이 아니라 인류의 노동 구조를 바꿀 게임 체인저입니다. 지금부터 테슬라가 10배 이상, 100배의 성장 잠재력이 어떻게 있는지 테슬라 뉴스 성장 잠재력 보러 갑시다. 테슬라 2025년 7월 중국 국내에서 40,617대 차량 인도, 27,269대 차량을 수출하였습니다. 테슬라 차이나 팀 정말 수고 많았고요. 차이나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차이나가 살아나고 유럽도 7월 정말 판매량 1위잖아요. 정말 판매량 1위 계속 유지하길 바랍니다. 다음 달 오스틴에서 9월 달이죠. 대중에게 공개한다고 하는군요. 와, 이렇게 확장이 빠릅니다. 미친 속도로 가고 있는 테슬라. 이러니 정말 우버, 웨이모, <laughs> 우버, 정말 지금 엄청난 긴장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웨이모 CEO가 독점은 힘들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어떡하죠? 독점할 것 같습니다. <laughs> 테슬라 안전운전자 없이 <gasps> 텍사스 로보택시 운전허가 획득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와, 이제 사람 없이 진짜 로보택시가 됩니다. 키트 맞죠? 이런 옛날 드라마처럼요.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현실이 정말 속도가 빠릅니다. 미래가 정말 이제 현실로 정말 갑자기 쓰나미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기대되지 않습니까? 로보택시 정말 대중들에게 다 상용화되는 그날 정말 세상은 뒤집어질 것입니다. 6인승 모델 YL의 예상 가격이 39,476달러라고 하는군요. 와, 이 가격 실화인가요? 이거 실화라면 정말 와, 이거 테슬라 차이나에서 만들고 테슬라 차이나에서 판매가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성공하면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서 판매 부진 정말 싹 종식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테슬라 영국에서 전기 공급 업체로 등극. 이것 보세요. 테슬라는 이 에너지 사업이 정말 이 속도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빠릅니다. 영국에서 정말 그 영국 업체들과 경쟁을 하게 되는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세계로 뻗어가는 에너지. 에너지 지금 정말 필요하죠. 세계 각국에서 지금 온난화가 정말 심각하잖아요. 에너지 정말 꼭 필요합니다. 정말 일론 머스크는 정말 그 미래를 얼마나 미래를 이렇게 알고 이렇게 했는지 정말 일론 머스크 정말 멋집니다. 일론 머스크 내년에 반도체 대량 생산 시작 확정. 와, <laughs> 부업이 이제 본업이 되어 가는가요? 와, 부업으로 반도체 한다고 했는데 이제 본업으로 넘어갔습니다. 우리 본업 열심히 하는 테슬라 팀, 정말 무섭잖아요. 미친 존재감 테슬라 팀 믿습니다.
일론 머스크 AI6 칩에 대한 대단한 결과의 잠재적 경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AI6 삼성하고 협력하잖아요. 대단한 결과 나오기를 희망합니다. 일론 머스크, 우리는 그와 테슬라 팀이 요리하도록 해야 합니다. 아, 옵티머스 요리하나요? <laughs> 와, dinosaur 그 레스토랑에서 이제 팝콘만 주는 것이 아니라 요리도 하는 옵티머스 머지않아 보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피터 분석가 2025년 말까지 500달러 달성. 그리고 기술 분석가 마크 뉴턴은 테슬라 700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분석가들이 우상향으로 봐주는 거 정말 가능성 있고요. 이렇게까지 안 오르더라도 정말 일론 머스크 말대로 1년까지는, 내년 1년까지는 힘들 것이다. 그렇지만 내년, 그 말은 바로 내년부터는 폭발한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테슬라 믿고 갈 수 있겠죠. 일론 다음 FSD14 출시까지 6주 남았다고 밝혔습니다. 와, 이 FSD 정말 10배가 성능이 좋아진다고 했잖아요. 매개 변수가 10배 더 높은다고 했습니다. 와, 지금도 정말 이거 완벽한 것 같은데, 와, 10배 더 높으면 진짜 사람이 운전하는 시대는 이제 끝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 이러니 어떻게 투자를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테슬라 차이나 모델 3 플러스 RWD 출시, 주행거리 830km? 와, 주행거리가 어마어마합니다. 가격 5천만 원 정도라고 하는군요. 배송은 9월달부터 한다고 하는데요. 모델 Y, 올해 모델 Y 세계 판매 1위, 2위는 모델 3 확정 예감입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지금까지 이 테슬라 뉴스, 어마어마한 뉴스 보면서 여러분은 알게 되었습니다. 미리 알고 계시죠? 테슬라 장기 투자라면요. 테슬라는 단순히 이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는 것을요. 에너지, 로보택시, 옵티머스를 통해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는 기업이라는 것을요. Zero to one의 정신으로 테슬라는 0에서 1을 만들고 그 다음 10을 만들고 그 다음 100을 만들고 그렇게 키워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테슬라의 100배 성장에 동참할 준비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테슬라의 미래를 함께 지켜봅시다. 10년에 좋은 주식이 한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많은 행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피터 린치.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